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LG전자 프로농구 공식 개막전 경기 창원 엘지와 서울 에스케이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LG전자 프로농구 정규 경기 일 위를 정규 시즌 우승이라는 표현하고 코치 챌린지 팀당 삼 회씩 사용합니다. 감독들이 다양한 부분에서 코치 챌린지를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속공을 어, 과거에는 뭐 몸을 댄다든지 미리 파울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밝혔던 이런 부분들을 속공 저지했을 경우에 과거로 돌아가서 유파울을 일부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네, 지난 시즌에는 이 유파울이 좀 많이 완화됐었는데 다시 빡빡하게 가져가면서 전체적으로 속공이나 평균 득점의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크린 어시스트라는 기록 지표가 신설이 됐습니다. 거기에 deflection까지 농구 팬들에게 이제는 좀 알게 되신 용어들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기록이 나왔어요. 자, 올 시즌 미디어데이에서 밝혔던 양세인 감독의 출사표입니다. 대권에 도전하는 강팀을 만들겠다라고 밝힌 조상현 감독이고요. 전희철 감독은 어, 뻔하지만 펑펑한 농구, 어, 저기에 뻔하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에프유엔, 그러니까 뻔하다, 재미있고 또 외곽에서 좀 많이 던지는 농구로 팀 색깔을 바꾸겠다라고 천명을 했었던 올 시즌의 에스케이예요. 오늘 그 우승 반지 수여식이 있었는데 우승 반지 굉장히 크고 멀리서 봐도 빛이 나더라고요. 허일영 선수가 진짜 멋있어요. 저 정도로 좋아하는데 아 정말 잘 맞는 우승 반지 수여식이 있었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조상현 감독도 뭐 선수 시절 이후로는 또 어, 코치 시절 때도 뭐 있긴 했습니다만 아주 오랜만에 챔피언 반지를 손에 거머쥐게 됐는데 참 엘지 팬들에게나 선수단에게나 코칭 스태프에게나 아주 의미 있는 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칼타마요, 그리고 양준석, 아센마라이까지 나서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유기상, 눈꽃슈터 유기상 선수가 오늘도 외곽의 힘을 보태야 되는 창원 엘지고 정인덕까지 이렇게 다섯 명의 선수가 먼저 출전합니다. 자밀 워니 선수가 머리를 짧게 하고 경기 나서게 되고요. 아, 올 시즌 새롭게 에스케이 유니폼 입게 된 김낙현 선수, 거기에 김영민 선수, 오재현 선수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시즌 많은 준비를 한 오재현 선수인데 최부경까지 이렇게 다섯 명의 선수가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얼마나 부담 없이 또 잘 어, 이뤄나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죠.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LG전자 프로농구의 공식 개막전 출발합니다. 타마요, 오중견 잡고 나서 직접 던져요. 석점포!
어.
지금은 마레이의 스크린에 의한 석점이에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보내드렸던 스크린 어시스트가 적용이 되는 거죠.
네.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김영빈 커팅에 들어오던 어 뺏어냈어요.
어.
가로채기 성공. 양준석 외곽에서 바운드 패스 전달. 마레이 날아갑니다.
야.
순식간에 오득점.
창원 엘지의 뭐 장점은 수비인데,
오재현 자밀 워니에게, 워니가 공격을 풀어나갑니다. 왼쪽 코너 석점 성공.
어.
김낙현.
지금은 플레이어 스크린이죠.
달리는 김낙현 삼 대 이 outnumber 상황. 김낙현이 어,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하. 이건 림 위에 있는 공을 건드려도 되죠.
네, 유기상이 던져요. 깨끗합니다. 석점포 유기상.
어, 좋습니다.
몸을 대면서 마레이가 막아냈어요. 오재현 밀어붙였고 자밀 워니 다시 잡고 올려놓습니다.
어.
자밀 워니 투 포인트.
자, 에스케이가
타마요 바운드 패스 전달 길게 내려온 공을 아셈 마레이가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와우.
워낙 또 이 미드레인지 이상의 슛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가로채기 양준석 코트를 읽고 있었습니다.
어, 야.
두 포인트.
자, 이런 팀 디펜스까지 늘어난다면,
스크린 이용 바운드 패스 전달 정인덕 catch and shot 깔끔합니다.
오!
정인덕의 석점포.
와, 이거 쉽지 않은 샷이었는데, 아,
네, 아셈 마레이 반대쪽 길게 정인덕 또다시 catch and shot 또 들어갔어요.
오, 또 들어갑니다.
연속 두 방 정인덕.
와, 두 번 연속 넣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열 점의 격차가 됐고요.
어,
자밀 워니가 그 석점을 지우고자 합니다. 자, 그래도 다시 두 자릿수 격차에서 일곱 점 차까지 끌어내렸고요. 이번엔 양준석인데요. 연속 석점 사방 창원 엘지 세이커스입니다.
와,
빠르게 달립니다. 자밀 워니, 자밀 워니 또 한 번.
와우. 자, 이게 리바운드를 잡은 결정적인 이 성원은 열 개 팀 가운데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쿼터 출발했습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팔로우 덩크 자밀 워니.
우와! 호호. 야, 자밀 워니가 뭐 운동 능력이 굉장히 좋은 그런 유형의 선수는 아닙니다만,
박정현까지 연결됐어요. 스틸 시도 김영빈의 긴팔이 또 한 번 스틸에 성공합니다.
어, 또 턴오버.
톨렌티노 이렇게 케이비엘 첫 득점을 신고합니다.
어,
에스케이는 자밀 워니가 여전히 뛰고 있습니다. 양준석 돌파에 들어갑니다. 바운드 패스 전달. 외곽에서 양준석 본인이 직접 시도합니다. Two point.
아, 좋습니다.
아, 이렇게 베스트 파이브가 나오니까 확실히 공격이 달라지네요.
네, 좀 대조되는 장면이긴 한데,
네. 자, 수비로 일단은 실점 막아냈습니다.
어, 이야,
석점포 깨끗합니다. 케이티 시절에도 이 옵션으로 뛰었었던 마이클 레딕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꾸준히 일을 하는 블루 칼라 워커였죠.
네.
아, 좋은데요?
열리네요.
예.
최부경 골밑 득점을 성공합니다. 이 미터 십일의 신장, 높이가 굉장히 좋고요. 정인덕!
와,
갈증나던 그 득점을 해결해줍니다. 정인덕. 그리고 서울 에스케이의 작전시간 요청입니다.
야, 정말 샤프한 슈터이기도 하지만 속공을 전개하는 이 엘지의 패스워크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김낙현, 이민서 석점 적중하네요.
어, 좋습니다.
석점포 이민서.
상당히 지금 상대적으로 좁게 쓰이기 때문이죠.
네. 바운드 패스 골밑 two point 아셈 마레.
아, 자, 마레이보다는 뭐 마레이의 움직임도 좋았지만 타마요의 저런 어, 판단력, 예, decision making이 굉장히 과소평가받고 있어요.
아, 남은 시간 사 초, 삼 초 양준석 밉니다.
오,
유기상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네요. 결국 이렇게 전반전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십이 대 삼십삼 창원 엘지가 아홉 점의 리드로 마침표를 찍습니다.
네. 에스케이에게도 뭐 충분한 기회는 많이 남아있죠.
그렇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창원 엘지 공격으로 갑니다. 자밀 워니 페인트 존 안쪽 멈춰 세우고자 합니다. Fadeaway 적중.
와우.
자밀 워니,
자, 지금
아셈 마레이, 양준석 직접 던져요.
아,
적중합니다. Two point.
네, 마레이와 양준석의 two-man game이 참 막기가 어려운 게 마레이가 저 높은 지역에서 스크린을 걸어버리면 양준석 선수에게 많은 공간이 생긴다는 거죠.
네. 그러게요. 정면 석점 깨끗합니다.
어우.
석점포 자밀 워니.
자, 이렇게 되면 마레이는 그렇죠.
있는 상황도 생기고요.
공간이 생기는 거죠.
베이스라인 쪽 아셈 마레이 밀어넣습니다.
예.
득점. 여섯 점의 격차. 김낙현 이번에는 놓치지 않습니다.
아우.
자, 성공하게 되면은 이제 one possession까지 따라붙을 수 있어요. 톨렌티노 두 명 사이 가볍게 올리네요.
아우.
지금 빠른 느낌이 아니었는데 순간적으로 열렸어요.
그러니까 느림의 미학이 있는데.
네. 워니 마레이 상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Fadeaway 깨끗하게 또 한 번 림을 가릅니다.
와우.
자, 그러면서 창원엘지가 사십육 득점에 계속해서 갇혀 있습니다. 왼쪽 코너 톨렌티노 속임 동작 이후에 스텝 길게 올려놨어요.
와우.
득점 인정 반칙.
확실히 그냥 오십일 점 넣은 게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네.
아, <laughs> and one을 크게 외쳤는데 왼쪽 돌파 그리고 low pickup 약간의 스텝에도 지금 변화를 주면서
자, 역전을 허용한 창원엘지입니다. 양준석, 아셈 마레이 안 들어갔어요.
아하, 네.
Tip-in 칼타마요.
와. 야, 이건 에스케이가 자, 더블 팀 안 오면 일 대일 갈만한데요.
아, 김낙현이 들어오네요.
아, 네.
Shot clock 여유 있습니다. 아셈 마레이 득점 인정 반칙.
오! 호호.
밀고 들어간 아셈 마레이의 보너스 one shot입니다. 양준석 빠르게 갑니다. 본인이 직접 시도하네요.
야.
완성합니다. 결국 작전시간 요청 서울 에스케이나이츠입니다.
네.
타마요, 아셈 마레이, 배병준이 찬스를 만들어내네요.
오!
석점포!
삼 점.
배병준의 석점입니다. 오십육 대 사십구가 됐습니다. 톨렌티노 빙글 돌면서 팀 동료를 찾아줍니다.
오. 이야.
And one! 이렇게 추격하고자 하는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패스가 많이 돌아요. 허일영이 외곽으로 전달. 가로채기 이민서 shot clock 삼 초, 이 초 쫓겨요.
아.
들어갔어요.
하하.
득점을 완성합니다. 창원엘지 외곽 한상혁 오른쪽 코너까지 페인트 존에서 속였어요. 아, 패스를 선택하네요. 아셈 마레이 일 대일 득점.
아.
마레이,
네.
자밀 워니 반대쪽으로 아셈 마레이의 수비 더블 팀 김낙현
야,
드러납니다. 김낙현의 two point.
이게 김낙현 선수의 장점이죠.
허일영, 마레이, 배병준 던져요.
어.
배병준 석점!
야, 좋습니다.
배병준!
자, 지금 에스케이의 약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톨렌티노가 handoff에 대한 대처가 안 됐어요. Two-man game 수비 잘못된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김낙현의 슛은 림을 외면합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지켜냅니다.
에.
앞쪽으로 뿌려요.
아, 좋은 패스. 네.
유기상 아셈 마레이 달려들어옵니다. 빨려들어요.
이야.
연속 오 득점. 창원 엘지가 다시 이 경기의 격차를 벌립니다. 정인덕 shot clock 오 초, 사 초. 정인덕 스텝 빼면서 던집니다.
이야.
정인덕의 득점.
대단합니다.
오늘 유기상이 공을 거의 못 잡고 있거든요. 높게 올려놨습니다. 아셈 마레이 잡고 putback 득점.
어. 아하.
순식간에 이 코트의 분위기는 창원 엘지 쪽으로 더욱더 기울어갑니다.
네.
톨렌티노 자밀 워니 밀어붙입니다.
오유.
오펜스 파울.
아, 오펜스 파울.
아셈 마레이 good defense.
자, 수비자가 위치를 먼저 선점하고 있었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자, 에스케이 한번 돌려볼만 하겠습니다.
마레이 선수의 블락 파울로 two shot으로 인정했습니다.
아, 이러면 자유투도 주어지겠고요.
네.
팀 파울이 걸리면서 사 분 십 초 동안 모든 루즈 볼 파울이나 수비자 반칙에 에스케이는 자유투를 얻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아, 중요한 자유투 일 구를 놓쳐요.
아, 이게 콜이 바뀌었기 때문에 두 개.
두 번째는 성공합니다. 자, 이러면 한 점을 추격하는 데 만족하는 서울 에스케이. 네.
하지만 그 팀 파울이 톨렌티노에게 나오면 곤란하고요. 에.
아, 오펜스 파울이에요.
아, 오.
어, 타마요 선수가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어, 지금 팀 파울까지 선언이 됐어요.
어, 네. 글쎄요.
아, 이렇게 되면 타마요 선수는 파울아웃 됩니다.
자, 이건 타마요 선수가 평정심을 잃은 거예요.
네. 자, 이러면 테크니컬 파울에 의한 자유투고요. 자유투 하나를 던지면서 성공합니다. 그리고 공격권까지도 가져가는. 자, 이제는 사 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김낙현 돌파 외곽으로 자밀 워니 쓰리 포인트 자밀 워니 순식간에 석점차.
오!
다운 패스 연결 외곽으로 공 나갑니다.
자, 네.
석점 정확합니다.
오!
정인덕의 석점포.
파울을 얻어낼 수 있는 공격이 필요합니다.
김낙현 붙여서 올려요. 팔로우 덩크 자밀 워니.
오!
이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밀어붙이다가 본인이 직접 뱅크 shot 안 들어갑니다.
아, 잡았고요.
공격 리바운드 다시 던져요. 이번에는 성공합니다.
야.
결국 정인덕의 사 쿼터 활약.
자, 지금은 뭐 김낙현, 네, 자밀 워니 이 두 명의 역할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김영빈의 스크린 직접 쏘네요. 쓰리 포인트 김낙현.
오! 이야, 풀업 석점을 집어넣습니다.
길게 튀어나왔습니다. 시간을 모두 쓴 공격이었습니다. 워니의 돌파. 자밀 워니 올라갑니다.
오!
득점 인정 만차.
이거는 and one이죠.
추가 자유투 성공하네요.
어.
이러면 이 경기는 칠십칠 대 칠십오 단 두 점 차가 됩니다. 김낙현 바운드 패스 전달, 오재현의 석점 안 들어갔어요.
어, 재현! 아, 안 들어갔어요.
공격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그리고 반칙이 선언됩니다.
이야, 파울이군요.
자, 이러면 팀 파울에 의한 자유투가 주어지거든요.
마레의 파울 네 개고요.
네, 자유투 성공합니다. 최원혁
네.
던져요. 두 번째 성공입니다.
어우.
칠십칠 대 칠십칠 동점.
자, 에스케이는 뭐 팀 파울.
이 경기가 연장으로 갈지가 정해집니다. 아셈 마레이 잡고 올렸어요.
어, 어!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올 시즌 첫 경기 이 공식 개막전부터 양팀의 승부는 연장으로 향합니다. 챔프전 팔 차전 같다라는 조현일 해설위원의 이야기가 일견 납득이 되는 오늘 경기입니다.
<laughs>
칠십 대 칠십칠, 이 승부는 연장전으로 왔습니다.
야.
자, 연장전 승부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요. 오 분의 시간 흘러갑니다. 먼저 창원엘지의 공격입니다. 오늘 오 득점에 그치고 있는 유기상입니다. 아셈 마레이, 아셈 마레이 빼줍니다.
어. 자, 비었습니다.
오른쪽 코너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하.
마무리 짓는 허일영의 두 포인트.
오!
어, 김낙현이 뚫어냅니다. 바운드 패스 전달 안 들어갔어요.
아, 이게 안 들어갔어요.
자, 최원혁 반대쪽 벌려줍니다. 김영빈 석점 깨끗합니다.
어!
김영빈의 석점포. 잠잠하던 유기상 패스를 건넵니다. 아셈 마레이 득점 실패.
아, 놓쳤어요.
달리는 자밀 워니, 워니가 득점을 완성합니다.
아.
격차 석점차. 김낙현, 워니와의 two man game 빼줍니다. 오재현 원드리블 이후에 다가가요. 높게 올려놓습니다. 득점 인정.
어!
상대 반칙.
와, 그렇게 들어가지 않던 오재현 선수의 야투가 이 중요한 시점에 림을 통과합니다.
네, 유기상의 반칙. 유기상은 오 반칙 퇴장으로 코트를 떠나게 됩니다. 그만큼 원정팀 에스케이의 분위기인데요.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합니다. 그러나 아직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고요.
네.
어, 가로차기 최원혁 달립니다.
어, 뺏겼어요.
최원혁 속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아.
에스케이나이츠 기사단이 다시 달리기 시작합니다.
와, handoff 과정에서 눈치를 챈 거예요.
그러게요. 최원혁 선수가 이런 장점이 있거든요. 정말 수비를 끝까지 해주는 아 그런 선수인데 결국은 그게 이 분 십팔 초 남은 이 시점 서울 에스케이 여덟 점의 리드를 만드네요. 시간을 충분히 쓰고 있는 서울 에스케이.
김낙현, 김낙현 빨려드네요.
아, 확실히 킬러 본능이 있어요.
김낙현의 득점. 네. 자, 결국 이 경기 마무리 지을 준비를 하고 있는 양팀입니다. 결국 공식 개막전 창원 LG 서울 에스케이 경기 팔십구 대 팔십일 서울 에스케이가 짜릿한 역전에 성공합니다.
아, 믿기 힘든 역전승을 따낸 에스케이고요.
네.
적지였고 본인들을 챔프전에서 꺾은 상대였기 때문에 개막전의 일 승은 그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식 개막전 연장 승부 끝에 서울 에스케이 나이츠의 승리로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